정말 오랜만에 중이염이랑 축농증이 왔다니까 사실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봤더니 귀에 이렇게 노랗게 고름이 차 있는 거예요.
네. 어머나.
근데 저는 되게 무서웠던 게 애가 엄마 귀가 안 들려.
어머.
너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엄마 소리 듣기 싫어. 야, 나 처음에는
<laughs> 엄마, 뭐,
관심.
그래서 사진을 보기 전에는 진짜 안 들려?
간식, 간식.
왜 안 들려? 막 이랬는데 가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머, 어떡해.
보약으로 좀 더 효과를 보려면 가을에 감기를 좀 덜 걸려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출발점은 여름에 어떻게 하느냐.
여름이네.
여름.
근데 여름 다 지나갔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어쨌든 지금은 이제 관리하는 방법은 이제 최대한 아침에 환기할 때
네.
네네.
네.
천천히 하는 거.
천천히. 왜, 그 있잖아. 문을 확 갑자기 열어가지고, 이불 막 확!
네, 네. 아, 그렇게 하지 말고,
이런 거.
네, 저도 어렸을 때 초등학교, 중학교 때 생각을 해보면 아침에 좀 5분이라도 더 자고 싶잖아요.
일어나! <laughs>
예.
네.
그럼 근데 학교 가야지, 정신 차려 하면서 이불을 강제로
네.
예,
뺏고 저희 방 창문을 확 열어요.
그거 너무 싫죠? 네.
아,
<laughs> 추우면서 그래도 더 자긴 하는데,
어, 맞아. 어.
예.
근데 코가 안 좋은 애들은 딱 그 타이밍에 감기 걸리는 거죠.
아,
맞아. 어.
그래서 애가 안 일어나서 너무 화가 나시더라도 <laughs> 찬 공기를 갑자기 방 안으로 밀어넣는 거는 좀 최대한 자제하는 게 필요하고, 네.
음, 어, 네네. 네네. 그래서 밖에 나가기 전에 마스크 미리 씌우는 것도
그리고 그렇죠.
네.
같은 거죠?
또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마스크 쓰는 방법이 나가서 오!
네. 네.
춥네! 마스크 쓰자! 이러면 사실 늦어요.
아, 그쵸.
네.
아, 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네.
네, 우리 또 배웠잖아요?
활용하고 있죠. 예, 예.
네네.
나가기 전에 써야 돼요.
안방에서부터 쓰고 있습니다.
어.
네.
저희는 <laughs> 안방에서부터 이렇게.
나가기 전에 써야
네.
나가기 전에 쓰고, 네.
되고, 네. 그리고 나가서 어느 정도 찬 공기에 내 입과 코가, 기관지가 적응이 되면 그때는 떼어도 되죠.
음.
그러니까 나가서 막 애들 엄청 뛰어놀잖아요.
네.
그 마스크 쓰면 엄청 답답해하니까 어느 정도 적응 시간이 지나면 그냥 떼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빼도 된다.
네.
네.
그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물 많이 먹는 거.
네.
물.
물.
물은 진짜 뭐 계절 상관없이 물 많이 먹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어.
네.
이제 요즘 애들은 물 외에 마실 것들이 너무 많죠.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그러니까
너무 많아.
네.
대체용으로 다른 걸 마셔요.
에,
근데 어머님들 또 간혹 오해하시는 게 하루에 물 얼마나 먹는 것 같으세요? 여쭤보면 물 더하기 뭐 주스, 뭐 뽀로로 주스,
예, 예,
네, 네, 네.
그렇게부터 시작해서 우유, 뭐 탄산 다 합쳐서 말씀하시는데 진짜로 순수한 물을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온 음료. 네. 네.
네, 그래서 최대한 뭔가를 마시고 싶어 할 때는 물로 유도를 해주시는 거죠.
아. 아, 그럼 집에 뭘 안 놔둬야겠네요.
그렇죠.
대체 식품을.
네.
음.
아, 근데 그게 되나? 그 아이들이.
아, 그래, 맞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가을 보약을 좀 더 효과를 보려면 결국엔 가을에 감기를 덜 걸려야 되는 건데, 물론 보약을 먹으면 감기 안 걸리는 거 아니에요?
어. 네. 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좀 더 효과를 보려면 감기에 좀 덜 걸리는 노력을 해야 이 보약이 조금 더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네. 아, 이런 생활 습관과 같이 더불어.
그렇죠.
아, 네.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네.
아, 네. 아, 근데 우리 소장님, 우리 둘째 아이도 많이 아파요.
네. 응.
뭐, 아까 얘기 들어봤더니 중이요.
중이염. 중이염이랑 축농증이 와가지고.
축농증이 와가지고.
아니, 근데 아기 때는 정말 아팠거든요.
네네.
아기 때는 저희는 이제 일찍 어린이집 생활을 해서 정말 항상 중이염이 있어서 이제 항생제 엄청 먹였거든요. 근데 어느 시점이 되니까 안 아팠어요. 근데 정말 오랜만에 중이염이랑 축농증이 왔다니까 사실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사진을 봤더니 귀에 이렇게 노랗게 고름이 차 있는 거예요.
네. 어머나.
근데 저는 되게 무서웠던 게 애가 엄마 귀가 안 들려.
어머.
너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엄마 소리 듣기 싫어. 야, 나 처음에는
<laughs> 엄마,
관심.
그죠?
뭐, 아빠 간식, 간식?
사진을 보기 전에는 진짜 안 들려?
어? 어.
왜 안 들려? 막 이랬는데 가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머, 어떡해.
너무 속상하더라고.
안타깝지, 안타깝지.
예. 근데 이런 애가 저희 아이뿐만 아니라 너무 많다는 거예요. 가을이 되니까.
맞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렇게 감기, 뭐 중이염, 이게 사실 이렇게 우리 소장님도 몰랐잖아요.
네.
보기 전까지 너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런 아이들에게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장난해? <laughs>
그래 미리 또 엄마가 체크할 수도 있고.
네, 네, 네.
근데 중이염으로 넘어가는 애들은 잠깐 말씀해
네.
네.
주셨지만 일단 주로 어린 아이들, 보통
음.
네, 네.
이제 돌 정도부터 한 3돌, 4돌 정도까지는 중이염이 자주 걸려요.
뭐 그때는 엄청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구조적인 문제 때문인데 이제 만 5세, 6세 넘어가면 중이염이 좀 덜 걸리긴 하는데,
네.
네.
감기도 이제 아이들 보면 딱 자기 패턴이 있거든요.
있어요.
예를 들면 첫째는 꼭 중이염으로 가더라.
네.
혹은 둘째는 꼭 편도염으로 가더라.
네. 네.
그쵸.
혹은 얘는 꼭 열이 나더라.
아, 맞아.
맞아요.
예, 얘는 목부터 시작하더라. 이런 게
예.
네.
네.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특성이라서, 그래서 뭔가 코가 안 좋은 애들은 중이염으로 넘어갈 확률이 또 있는 거라서, 네, 그래서 코감기에 덜 걸리면 어쨌든 중이염은 덜 걸린다고
음. 아, 코가.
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결국은 우리가 중이염을 치료하는 약들을 보면 결국엔 코를 뻥 뚫게 하고 콧물을 좀 덜 나게 하는 그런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아, 네. 네, 네.
아, 직접적으로 이제 중이염보다는 이제 코를,
코.
그렇죠? 왜냐하면 콧물이 코와 귀를 연결하는 관 사이로 타고 넘어가면서 고막 안쪽에 쌓이는 거거든요. 근데
음.
아.
얘가 언젠가 빠지려면 이 길이 다시 열려야 되잖아요.
네.
네네네네.
코가 막히면 얘 계속 안에 머물러 있겠죠.
어.
어.
그래서 결국엔 코 상태를 좋게 하면 중이염은 무조건 좋아져요.
음. 아, 맞아.
그래서 결국엔,
아.
아니, 저희, 맞아요.
그쵸, 생활 습관도 코를 어떻게 하면 시원하게 뚫어줄 수 있을까, 그거가 결국엔
네.
어머, 어머, 어머.
중이염 생활관리가 되는 거죠.
그래요?
코감기를 오래 앓고 있으면 중이염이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요.
그럴 수도 있죠.
사실.
네.
어,
근데 이제 많이 걱정을, 중이염하면 많이들 무서워하시는 이유가 귀가 안 들리는 그거에 대해서 공포심을 어머님들
네. 그러니까요.
약간 그리고 또 이름도 조금 약간 무서워.
가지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귀 안에 물이 찼다고 보통 우리가 표현하거든요.
네. 네, 네.
고름이 찼다, 물이 찼다, 염증이 찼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수영장에 물 속에 들어있으면 밖에서 누가 얘기해도 잘 안 들리잖아요.
네. 네, 네.
네네네네.
그거랑 똑같거든요.
울리고, 네.
원래는 고막 안쪽에 공기가 차 있어야 되는데 그 안에 어떤 농이나 고름이나 이런 게 차
음.
아.
있으니까 소리 전달을 방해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중이염이 심할 때는, 급성으로 왔을 때는 당연히 일시적인 청력 저하는 있을 수는 있는데, 어머님들이 사실 걱정하시는 건 영구적인 청력
네. 음.
혹시나,
손상이잖아요.
네. 계속
혹시나.
예. 사실 그런 케이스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안 들린가 봐요.
아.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항생제를 써도 석 달 이상 전혀 호전이 없고 귀에 물이 차 있는데 6개월 이상 안 좋다.
네.
그런 경우에는 이 안에 있는 구조물들의 변형이 올 수 있거든요.
아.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청력 손상을 걱정을 해야 되는데, 급성으로 왔다가 또 한 일주일 만에 또 금방 빠지고 그러는 경우에는 뭐 청력 손상에 대한 걱정은 굳이 하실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간혹 가다가 그런 식으로 청력이 너무 떨어지는 케이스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은 좀
좋아져요? 아, 네, 네.
네네네.
확인은 해야죠.
아. 사실 이제 중이염이 걸리면 그렇게 이제 병원도 가고 다 선생님이랑 이야기해서 하면 되는데 미리 사전에 또 안 걸릴
음, 네, 네.
네.
수 있는 예방법이 있잖아요.
그게 최고인데, 네.
저는 예전에 중이염이라고 수영장 가서 물 들어가면 걸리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그냥 그렇게만 생각해요.
맞아요.
왜냐면 약간 비슷하더라고 뭔가.
맞아요.
어,
네.
그래서 예방할 수 있는 법이 있는지 사실 뭐 저희가 뭐 여기 막 눌러라 뭐 이런 얘기만
맞아요. 여기 누르면 좋다고 그런 것
그렇죠. 여기
네네.
같은데, 여기, 예, 예.
영향이라는 혈자리인데 콧망울 이제 좌우로 여기를 푹 들어간 데 있거든요.
영향력. 네. 여기, 여기.
여기를 꾹
아,
예, 여기를 누르면, 네.
누르거나 이렇게 돌리듯이 마사지 하거나 하는 그런 것도 좋고요.
아, 돌리듯이.
그 다음에 우리가 귀 뒤에 보면 이렇게
네.
볼록.
딱딱하게 튀어나온 그 뼈가 있어요.
네, 네. 동그랗게?
네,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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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네, 네.
그 밑에 쭉 내려가다 푹 하고 살이 꺼지는 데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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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여기.
거기들도 이렇게 자극을 해주면 중이염이나 이런 것들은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아, 코 막히는데 뚫리는데도 도움이 되나요?
그렇죠.
지금 다 뚫린 것 같다.
아,
이쪽은 이제 귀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코 막히면 이제 이쪽하고, 그 다음에 우리 눈썹
네. 있죠.
네.
네, 네, 네.
좌우, 눈썹을 이렇게 쓸듯이 마사지 해주는
네.
아,
거죠.
아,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마 가운데서 이쪽, 정수리 쪽으로.
여기를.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여기 이렇게 쓸어줘요?
왜냐하면 여기가 부비동이 있는 자리거든요.
아, 눈썹 여기랑.
네, 네.
여기도,
아,
전두동이나 어쨌든 그 공간들이 뇌 안에 비어져 있는 공간들이 있는 자리라서 축농증이 심한 경우에 이제 거기도 고름이 찰
네, 네.
뭐가 차잖아요. 뭐가 차잖아요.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아, 네.
이쪽을 마사지 해주고 따뜻하게 해주는 방법. 결국 이제 마찰을 시키니까 열이 발생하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되는 거죠.
원장님을 진작 만났어야 되는데.
아, 참. 이거 계속 누르겠네, 이제.
어, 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계속 감기에 자주 걸리는 애면
네, 네, 네.
네.
그냥 자기 전에 눕혀놓고 엄마가 머리 맡에 앉아가지고, 예를 들면 애한테는 그냥 뭐 핸드폰이나 책 하나 쥐어주고, 그럼 거기 정신 팔려 있잖아요.
네.
그럼 머리 맡에서 이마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쓸어주고 콧망울 이렇게 마사지 해주고
어. 아, 그게 시간이 한 어느 정도? 또 그것도 대충 해야 돼.
한 2, 3분 정도면 충분하죠.
아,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짧게, 네,
네, 네.
효과가?
이게 지속적으로 또 괜히 오늘 했다고
네.
어, 그쵸.
해서 내일 이제 나았겠지라고 하면 안 되고.
네.
아,
결국엔
아.
그렇구나.
한 번에 길게 하고 일주일치 몰아서 했다, 의미가 없고요.
보통 그렇잖아요. 네.
짧더라도 사상 제일 힘든 거는 뭐든지 꾸준히 하는 게 제일 힘들잖아요.
조금 조금씩 꾸준히. 네.
아빠들 한 번에, 한 번에.
아, 나 다 했다. 일주일 거 다 했다.
일주일 해봐.
다음 달 것도 한다.
어.
다음 달 것도 한다.
아, 꾸준히 이렇게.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
아.
하나 더
네, 네,
네.
말씀을 드리면 헤어드라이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로 우리 목덜미, 그냥 목덜미 전체적으로 뒤에 헤어드라이기 이렇게 쓰여주면 감기 예방이 많이 돼요.
네. 네, 저 그 이야기 들었거든요.
네.
근데 그 진짜 짱인 것 같아요.
또 왜 그러냐면 실제로 한의학적으로 이 목 뒤에 있는 대추혈이라는 자리가 이제 감기, 외감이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감기가 들어오는 어떤 초입,
특히 환절기 때. 네. 네, 네, 네,
길구나.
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를 따뜻하게 해주는 게 제일 좋은데, 우리가 으슬으슬 추우면 오, 추하면서 여기를 움츠리잖아요.
네, 네, 네.
여기를 보호하려는 거죠.
아,
희한하네, 몸이.
네, 여기.
그쵸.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여기를 따뜻하게 해주면 이 적외선 카메라로 얼굴을 찍었을 때 이 코 부분이 먼저 온도가 올라가요.
어, 네.
그래서 좀 계속 찬바람을 쐬거나 하는, 보통 우리 저녁 때 아이들 샤워시키잖아요.
네.
네.
그럼 머리만 말리고 이제 끝나는데, 근데 머리도 제대로 못 말리고 애들 그냥 조금만 말리면 다 뛰어다니면서, 그렇죠.
맞아요. 예, 아, 다 말렸어, 다 말렸어. 막 이렇게.
예.
최대한 바짝 말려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적어도 목덜미라도 따로 한 10초, 20초.
네. 목 뒷덜미.
아침에 일어나서도, 아침에 머리 감는 경우는 없더라도 헤어드라이기를 아침에 좀 해주시면 환절기에 도움이 돼요.
네, 네. 맞아요. 제가 큰아이를 그렇게 하거든요.
음.
제가 아침마다 머리 말리니까.
잠깐만요. 큰 아이를 그렇게 하면 둘째 아이를 안 한다는 얘기인데.
둘째, 아니, 정말 안 했어요. 왜냐면 큰애는 이 따뜻한 바람을 너무 좋아하고, 그러니까 제가 머리 말릴 때 항상 해주면 얘는 너무 좋아하는데, 둘째 너무 싫어요.
음.
얘는 찬바람을 해달래요.
음.
찬바람을 했더니, 바로, 아니,
아니, 들어오는 입인데 더 들어오세요 해버렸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진짜 그거 맞는 것 같아요.
네.
정말.
맞아요.
좋은 팁이네요.
네, 그쵸. 또 양발은 어때요?
어?
양발도 또 더불어서. 네.
양말 신기는 거는 사실 그걸 되게 특히 남자아이, 열 많은 남자아이들은 되게 싫어하거든요.
아우,
네.
수면 양말처럼.
네.
답답해.
근데 도움은 될 수는 있는데 보온 효과는 분명히 있으니까 답답해하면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아, 억지로는 하지 말고, 근데 조금은 그래도 도움이 되니, 원하는 아이한테는 해주는 게, 네.
네. 네, 도움이 될 수는 네. 그거 하고 크게 불편해하지 않으면 그런 것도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양발 신기고, 목 따뜻하게 해주고, 뭐 찬바람 쐬지 않게.
네네. 그렇죠.
아,
네.
네네.
아, 네.
그렇습니다. 우리 김한빛 원장님이 늘상 늘 말씀하시지만 뭔가를 먹어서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미리미리 준비하고 미리미리 식습관도 여기도 이렇게 막 눌러주면서 이런 마사지,
네, 네. 맞아요. 네, 네. 영양열, 영양열.
네네.
네, 알고는 있지만 안 하면 뭐 이게 뭐가 좋아요.
네. 맞아요.
아, 배웠으니까 해야지.
그러니까. 네.
아, 그렇구나.
정말, 정말.
이걸로 끝내지 마시고 아이 머리맡에 이렇게 두고 한번 눌러보시고 미리미리 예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계절이 바뀌어서 많이 추워졌거든요. 감기 예방하는 것도 전 마스크로 지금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어요.
네. 저도요, 마스크 짱.
네.
예, 마스크 정말 짱이에요.
정말. 네.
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미리미리 준비해서 건강한 또 아이들로 키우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우리 다음 업로드 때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laughs> 주세요. <laughs> 바로, 바로, 바로.
<laughs> 바로 달라고.
저도 둘째
어, 맞아.
네.
키우면서 드는 생각인데, 둘째는 항상 간된 음식도 빨리 먹고 뭐든 빨리 시작하죠.
네.
왜냐면 첫째를
맞아요.
예.
금이야 오기야 키웠는데 부질없다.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소용없다.
그리고 항상 이제 그 위에 형제가 먹는 거를 받아 먹으니까
네. 맞아요.
네.
뭐든.
근데 왜 그런 말 있잖아요. 큰애는 돈으로 키우고 둘째는 사랑으로 키운다.
아, 그래요? 둘째는 발로 키운다는 얘기가 있던데.
<laughs>
<laughs> 어쨌든 둘째한테도
네.
네.
좀 잘해주세요.
아, 잘해주죠. 네.
어떠세요? 집에서 몇째세요?
저 둘째죠.
둘째.
아, 네. 저도 둘째.
저 둘째거든요.
<laughs>
둘째한테 좀 잘해주세요.
아.